반갑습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4장 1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4장의 시작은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라고 시작을 합니다. 약속의 말씀이 아무리 좋아도 이를 거절하는 사람에게는 유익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과 안식에 대한 하나님의 복된 말씀을 듣고도 그 약속을 배척하다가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안식에 대한 약속을 받았을지라도 그 안식에 이르지 못할 수 있음을 두려움으로 기억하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2장 14절을 보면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듣고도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으면 그 약속을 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안식은 온전히 그 약속을 신뢰하는 사람에게 주어지게 되지요. 오늘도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안식은 천지창조를 마치신 하나님이 제7일에 안식하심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출애굽 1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순종으로 인해서 약속으로 받은 안식에 들어가는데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의 인도로 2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는 했지만 그 안식은 불완전했습니다. 성도의 안식은 천국에서 완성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불순종을 교훈 삼아서 믿음과 순종으로 참된 안식에 들어가도록 힘써야 합니다. 이 땅에서도 예수님은 안식, 우리에게 쉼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주일 성수를 통해서, 그리고 말씀의 순종을 통해서 이 땅에서 주시는 안식도 쉼도 받아 누리기를 원합니다. 또 이 땅에서 믿음으로 안식을 누리는 성도들이 다가올 천국에서 궁극적으로 영원하고도 완전한 안식을 누리게 될 줄도 믿습니다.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